단점들 몇 가지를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는 이 단점들 때문에 루마퓨전이라는 앱을 제가 돈을 버는 일에, 돈을 버는 영상 작업에는 죄송합니다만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아날로그 필름메이커의 장혜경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 특별히 루마퓨전이라는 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루마퓨전을 사용했는데요. 그 루마퓨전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솔직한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 그 루마퓨전에 대한 리뷰들은 제가 이제 인터넷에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해보면 많이 찾을 수 있지만 그 리뷰들은 일반적인 영상 편집자들의 입장에서 리뷰였던 것 같아요. 프로 영상 제작자로서의 리뷰도 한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리뷰를 해보길 결심을 했고요. 프로 영상 제작자라고 해서 제가 엄청나게 높은 기준을 가지고 루마퓨전을 뭐 갈기갈기 막 찢어놓는다는 그런 의도로 리뷰할 예정은 아니고요. 이 아이패드를 이용한 영상 편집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그 나름대로의 어떤 포지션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애프터 이펙트 같이 뭐 엄청난 합성 툴, 엄청난 뭐 퍼포먼스를 보여줄 만한 그런 툴은 분명히 아니겠죠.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 아이패드를 기반으로 한 영상 편집 앱이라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제가 리뷰를 해볼 텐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아이패드를 이용한 영상 편집에 대해 가지고 있는 그 제 전제는 랩탑과 이 데스크탑보다는 훨씬 더 라이트한 사이즈의 라이트한 작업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게 지금 엄청나게 휴대하기 편한 그런 라이트한 기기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패드를 이용한 영상 작업이 노트북에 주렁주렁 외장하드를 달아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이 아이패드를 이용한 영상 편집에도 똑같이 동반된다면 저는 그거는 제 아이패드로 영상 편집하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편집을 해본 결과 이 영상 편집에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은 어딜 가서든지 제가 부담감 없이 이걸 들고 어느 곳에서든 앉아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어요. 여기에 부가적인 외장 라인과 케이블과 이런 것들을 달고 작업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게 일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리뷰하는 것은 아이패드라는 이 기기의 특성에 적합한 수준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느냐에 대한 것들을 기준으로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휴대폰 혹은 뭐 아이패드 전용 영상 편집 앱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그 전에 이것들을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이유는 두 가지 이유인데요. 첫 번째는 영상 편집이라는 것은 빈 도화지, 빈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기존에 나와 있는 영상 편집 앱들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빈 스케치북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어린이들 보면 외곽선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색깔만 칠하는 색깔 도화지, 색깔 스케치 같은 거 있죠. 이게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거였어요. 전체적인 모양은 다 만들어져 있는데 거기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색깔을 칠하느냐, 여기에 무슨 색깔을 만드느냐 밖에 되지 않았던 거죠. 이 portable device를 기반으로 한 그 영상 편집의 나름대로 일관성을 가지고 오랫동안 서비스를 해왔던 그 애플의 아이무비라고 있죠. 아이무비조차도 열어보면 그냥 정해져 있는 템플릿에 영상 몇 초짜리, 여기는 세 사람, 네 사람이 들어가는 자리, 여기는 전경샷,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고 내가 그냥 거기다가 그 맞춰진 그 영상들을 찍어서 그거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되는, 그러다 보니까 한두 번 정도 흥미를 가지고 해볼 수는 있지만 이걸 가지고 영상 편집을 한다 라고 말하기 조금 민망스러운 그런 것들이 이 영상 편집 앱의 그동안의 모습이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이 루마퓨전의 가장 큰 장점은 비로소 아이폰, 아이패드를 통해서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하얀 스케치북을 우리한테 내놓았다. 이것이 루마퓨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자는 영상 편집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템플릿과 가이드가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저는 아무것도 없는 이 빈 도화지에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창의력 있는 영상이라는 것은 빈 도화지에 내가 선을 그릴 것인가 아니면 점을 찍을 것인가, 이것들을 결정하는 순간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루마퓨전의 또 다른 장점은, 그래서 루마퓨전을 열어보시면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이거를 저는 루마퓨전이 기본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약간 좀 실망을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 뭐 특별한 이펙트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뭐 특별한 트랜지션, 눈에 띄는 트랜지션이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내가 영상 제작을 하기에 좀 부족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저희 Analogue FilmMaker의 첫 번째 영상으로 영상 제작자들이 갖기 쉬운 편견 4가지에 대한 말씀을 드렸을 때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영상 편집 툴은 툴일 뿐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툴 자체가 메시지가 되는 것은 너무너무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뭐 프리미어에서 제공하는 특별한 이펙트, 특별한 transition, Final Cut Pro가 제공하는 특별한 이펙트, 특별한 트랜지션, 이런 것들이 너무나 손쉽게 내가 사용하기 쉬운 것들이 되어버린다면, 그런 차원에서 아무런 색깔을 가지고 있지 않은 툴로서의 그 기능에 충실한 소프트웨어, 저는 그게 영상 편집 소프트웨어로서의 최고의 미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툴은 툴로서만 이용하고 그 툴에 나의 생각과 메시지를 온전히 담아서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는 아이패드에서도 그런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 루마퓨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처음 프로젝트를 열고 내가 원하는 파일들을 가지고 와서 편집하고 그리고 최종적인 마스터링 작업까지 전혀 군더더기 없이 아주 상식적인 수준에서의 그런 워크플로우로 작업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90% 이상의 영상 제작자들에게 딱 맞는, 더 이상의 것들이 필요 없는 그런 영상 툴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으로 유튜브 영상 전혀 부족함 없이 만들 수 있고요. 더군다나 아이패드 3에서만 돌아간다든지 높은 사양을 요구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 6세대에서도 기본적인 어떤 편집, 전체적으로 어떤 일반적인 영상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좀 놀랍게도 프리뷰가 전혀 끊김이 없었어요. 좀 너무 놀라운 일이었던 것 같아요. 맥북에서는 심지어는 프레임 드랍 같은 것들이 일상 다반사로 일어나거든요. 근데 한 번도 프레임 드랍이 일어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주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다른 장점 하나는 저는 웬만한 데스크탑 기반의 소프트웨어보다 훨씬 더 생산적인 컷 편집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능의 핵심에는 바로 마그넷 타임라인이 있는데요. 이 마그넷 타임라인은 이미 Final Cut Pro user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그런 기능입니다. 어떤 부분을 잘라서 지웠을 때 자동으로 그 이전 컷과 그 다음 컷들이 붙어버리는, Final Cut Pro에서 가장 제가 애용하는 기능이 바로 이거거든요. 이 마그넷 기능 때문에, 이 마그넷 타임라인 때문에 제가 엄청난 속도의 효율을 이 컷 편집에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마그넷 타임라인이 그대로 이 루마퓨전에 들어와 있어요. 클립과 클립을 잘라내는 것에 대한 제스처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애플 펜슬이나 손가락을 이용해서 화면들을 걷어내는 것도 굉장히 손쉽게 터치를 기반으로 이용하는 이 디바이스에 최적화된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이 마그넷 타임라인 덕분에 저는 오히려 프리미어에서 컷 편집하는 것보다 이 루마퓨전에서 컷 편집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른 생산성을 보여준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저는 단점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 장점만으로도 저는 이 루마퓨전이 영상 편집 앱으로서 일정 정도의 포지셔닝을 충분히 잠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는 유튜브 제작자들에게, 저는 앞으로 제 유튜브, 이 Analogue FilmMaker 유튜브를 이 루마퓨전으로 작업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는 단점에 대한 얘기를 드릴 텐데요. 이거는 제가 볼 때 이런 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단점들 몇 가지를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는 이 단점들 때문에 루마퓨전이라는 앱을 제가 돈을 버는 일에, 돈을 버는 영상 작업에는 죄송합니다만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그 단점들이 뭐냐면, 첫 번째는 이 텍스트에 자간 조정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저는 이게 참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이것만이라도 제가 된다면 돈을 버는 영상 작업에도 이 루마퓨전을 최종적인 마스터링 작업까지 쓰는 것에 주저함이 없을 텐데 이 기능이 없어서, 예, 여러분들 이게 뭐가 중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왜 이 기능이 빠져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는 애플에 있는 이 아이패드나 아이폰의 다른 앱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키노트나 페이지스 이런 앱들에 보면 글자의 자간 기능이 없거든요. 이게 왜 이 기능이 없을까? 그리고 앞으로도 이 기능이 추가될 것 같지 않은 그런 이유는 뭐냐면, 영문자들과 영문 알파벳과 한글의 이 글자가 가지고 있는 이 폰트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적 특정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현재 영문으로 각각의 이 캐릭터들을 쓰는 것과 그 같은 수치의 자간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한글이 조금 더 단어마다 이 글자마다 조금씩 간격이 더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영문에서 볼 때는 굉장히 안정적인 자간을 보여주지만 한글로 이 수치를 그대로 적용하면 약간 산만해 보인다고 하죠. 약간 좀 집약적이고 좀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는 깔끔한 이미지의 어떤 typo 디자인이 기본적으로 필요한데, 자간을 조정하는 기능이 없는 상태에서 타이핑을 치면 기본값이 한글에서는 굉장히 산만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네. 저는 루마퓨전에서 이 기능을 당분간 넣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영문 작업을 할 때는 불편함이 없거든요. 제가 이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크게 개의치는 않아요. 네, 자간 조절이 되건 안 되건 그냥 제가 작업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컷 편집을 완료하고 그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자막을 입력할 때 컷 편집만큼이나 단순 무식하게 작업하는 그런 자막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이렇게 자막을 친다든지 그런 걸 할 때 말자막을 이렇게 하단에 넣을 때, 지금 저는 그런 자막을 안 넣습니다만 많은 유튜버들은 말자막을 아예 하단에 넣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가장 큰 효율을 보여주는 툴은 저는 이 Final Cut Pro라고 생각이 들어요. Final Cut Pro는 이 자막을 길게 늘려서 입력을 하잖아요. 그 어떤 폼으로. 그 다음에 그걸 자르면 그 다음 잘린 그 클립이 전혀 새로운 클립이 돼요. 기존 자막에서 어떤 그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전혀 새로운 클립이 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자막 글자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말자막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빠른 작업 속도를 담보해 주거든요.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마지막까지 썼던 프리미어에서는 이걸 일일이 복사해서 붙여주고 복사해서 붙여주고 해야 돼요. 자르게 되면 그 이전의 속성값과 자막값이 잘라진 그 자막에도 그대로 적용이 돼요. 전혀 새로운 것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자막 작업을 할 때, 특히 단순 자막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파컷의 이 자막 기능이.
여기 있는 이 루마퓨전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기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클론 기능을 이용해서 클론을 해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클론을 해서 들어가서 자막을 수정하게 되면 폰트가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 속성들은 그대로 있지만 한글 폰트 같은 경우에 폰트가 다 깨져버리기 때문에 일일이 그 깨진 폰트들을 다 잡아서 다시 그 글꼴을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뭐 잡아주면 되지라고 하지만 이게 상당히 좀 짜증나는 게 내가 글씨를 다 쳤어요. 근데 여기 오타가 있단 말이죠. 오타를 수정하기 위해서 그걸 수정해도 그 수정된 글자는 기본 글꼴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 또다시 수정 잡아서 글씨의 글꼴을 바꿔주는 이 번거로움들을 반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반복되는 그 말자막들을 하나의 프리셋으로 저장해 놓으면 문제가 해결되긴 합니다. 하지만 그것들 반복할 때마다 한 번씩 더 해줘야 된다면 시간이 그만큼 더 늘어나겠죠. 빠른 컷 편집을 제공하는 UI는 굉장히 칭찬할 만하지만 이 자막 부분에 있어서도 빠른 효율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까? 이 부분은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부분이 개선된다면 굉장히 좋겠다. 그 다음 또 다른 단점 하나가 있는데 이 단점이 굉장히 아쉬운 단점이에요. 이 클립과 클립을 한 3개까지 올릴 수 있어요. 이 루마퓨전은요. 예전에는 어떤 기본적인 합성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그 합성을 위한 매트 소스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 애프터 이펙트라는 합성 툴의 사용이 최소화되고 이 non-linear 편집기를 통해서 편집 툴을 통해서 기본적인 합성까지도 웬만하면 커버링 할 수 있는 좀 그런 편집의 어떤 구도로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이 non-linear editor 편집 툴 자체에서도 꽤나 좋은 합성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필요가 점점 더 적어지는 것이죠. 제가 이 루마퓨전에서 어떤 합성 옵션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opacity 값을 조절하는 것은 있어요. Opacity 값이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클립과 클립이 두 개가 겹쳐졌을 때 그 상위 클립들의 불투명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기본적인 이 합성에 대한 개념들이 이 루마퓨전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쉽게도 레이어와 레이어 사이에 블렌딩 모드는 따로 있지 않아요. 블렌딩 모드를 왜 넣지 않았을까? 블렌딩 모드를 넣으면 기기의 퍼포먼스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에 분명히 이 luma key라는 어떤 키를 빼내는 그런 것과 또는 opacity 값, 아까 말씀드렸던 opacity 값을 조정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을 넣어도 되지 않았을까. 만일에 이 루마퓨전이 이 블렌딩 모드를 적용했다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애프터 이펙트를 쓰지 않고 간단한 수준의 합성까지 이 툴로 한 번에 완벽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아주 강력한 툴이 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을 넣지 않은 것은 굉장히 아쉽습니다. 블렌딩 모드를 넣는 것은 전혀 어려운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음 버전에서 꼭 넣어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블렌딩 모드와 비슷한 개념으로 알파 채널을 둘 수가 있는데, 제가 시험해 본 결과 알파 채널이 있는 MOV 파일의 importing은 되지만 그것들이 잘 대응하며 이 타임라인에 올라와서 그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알파 채널이 있는 PNG 파일은 충분히 소화가 가능했고요. 뭐 어도비 스케치나 이런 어떤 간단한 드로잉 툴에서 백그라운드를 제거하고 PNG 파일을 만들어도 그것들이 다 대응되는, 그것만 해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긴 하지만 영상의 알파 채널에 적용된 이 MOV 파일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만 해줬다면 그것도 굉장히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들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상의 아쉬움들을 단점으로 제가 꼽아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루마퓨전은 굉장히 혁신적인, 더군다나 아이패드 프로에서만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패드 6세대를 통해서도 정말 원활하게 돌아가는 아주 멋진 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루마퓨전에 대한 최종적인 저희 리뷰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날로그 필름메이커라는 이 유튜브 채널의 영상 제작은 제가 이걸 통해서 마스터링 작업까지 충분히 완료를 할 만큼 완벽한 툴입니다. 하지만 제가 돈을 버는 작업, 돈을 버는 영상 작업에는 결코 사용할 수 없는 아쉬움이 있는 앱이다. 자, 루마퓨전은 어떻게 보면 첫 걸음마를 뗀 그런 영상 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무궁무진한 발전이 충분히 예측되는 툴이죠. 왜냐하면 아이패드는 계속 그 퍼포먼스, 그 기계적 성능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OS도 더욱 진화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루마퓨전이라는 이 앱이 과연 영상 편집의 생태계를, 이 플랫폼을 어떻게 바꿔나갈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정말 멋진, 아주 흥미진진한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거의 잠을 자지 못하고 작업을 하는 바람에 제가 얼굴이 굉장히 초췌한데, 네, 아무튼 행복한 영상 제작하시고 루마퓨전을 통해서도 영상 편집의 신세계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아날로그 필름메이커의 장경이었습니다.